7살로만 돌아가면 안경 벗을 수 있을 텐데. 예. 저는요, 어릴 때 눈 다쳤어요. 사실 이런 비행기 장난감 만지다가 여기 드라이버로 풀어야 되는데 드라이버가 없어가지고 이게 송곳으로 탁 하다가 눈을 찔렀어요. 그래서 어릴 때 동공이 찢어지면서 입원해서 각막이 찢어진 걸 꼬매고 동공 모양도 안 좋아서 사실 지금 이쪽 시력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안과를 전공하게 된 것도 그렇고 제 눈 좀 고쳐보려고 <laughs> 삼성의료원 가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배웠는데 제가 모셨던 교수님이 야, 박 선생 너는 그냥 살아라 이래가지고 그냥 남 좋은 일 하고 있습니다. 뭐 저희 가족들도 제가 다 수술하고 뭐 우리 아들도 내가 수술을 하겠지만 저는 안경 못 벗고 그냥 살고 있어요. 우리 원장님들은 눈 수술했나?
네.
하셨죠?
네.
우리 조 원장님 뭐 했어요?
저는 라식했어요.
라식 했어요?
네.
언제 했어요?
15년 전에.
헉, 오래됐네. 학생 때?
학생 이제 졸업하고 인턴 들어가기 전에.
아, 인턴 때. 원장님은?
저는 라섹했습니다.
언제요?
9년 전에.
그러면 40살 다 돼서 했네?
네. 그래서 그때도 좋았어요.
그러니까 사실은 무조건 20대가 아니라 40대 초반까지도 수술들을 많이 받으러 오세요. 만족도가 실제로 높고. 그러면 뭐 라식 행사 단점은 뭐 불편한 건 없었어요?
라섹을 했기 때문에 끝나고 집에 갈 때까지는 정말 좋았어요. 근데 집에 가서 이제 자려고 누우니까 그때부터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계속 눈물이 나는 이 상태로 딱 48시간 지나니까 이제 눈이 떠지더라고요.
네. 아.
48시간 동안 눈을 못 떴습니다, 진짜. 이렇게 하고 밥 먹는데도 불편하고 화장실 가는데도 불편하고 고생을 했죠.
조 원장님은 라식 했으면 편했나요? 그냥 불편한 거 없었어요?
보이는 거는 다음날부터 다 보여서 좋았는데, 이제 관리하는 게.
아, 절편 때문에 이게 뜯은 게 또 문제가 생길까봐.
네, 잘 때 절대 비비면 안 되니까, 눈에 이제 안경 쓰고 자고, 예, 그런 부분이 좀 불편했고, 네.
응. 아하. 자, 맞아. 일주일 동안 수경 같은 거 써야 되죠? 불편했구나. 사실은 라섹이 안전한데 회복이 더디고 아프고, 라식은 빨리 되는데 좀 많이 잘라내는 그 위험 부담이 있죠. 사실 그래서 요즘은 스마일 수술을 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 원장님도 만약에 옛날 돌아간다 그러면 뭐 다시 라식 할 건가 라섹 할 건가요? 무슨 수술 받으시겠어요?
저는 라식보다는 확실히 빨리 좋아지는 스마일이 좋은 것 같아요.
스마일이. 원장님은요?
저는 라식을 안 하고 라섹을 한 이유가 안전성 때문에 했던 건데 스마일이 생겨서 안전성이 이렇게 확보가 된다면 굳이 라섹해서 이렇게 48시간 고생하고 그 뒤에도 한 1년 정도 사실은 아침에 눈 뜨면 되게 시렸어요. 그래갖고 예, 상피.
아, 건조증 증상 있죠. 라식 라섹은 하고 나서 엑시머 레이저로 태워서 깎아내니까 건조증이 거의 생기거든요. 근데 스마일 수술은 커팅해서 빼내니까 건조증 얘기를 안 해요. 신경을 최소한, 물론 일부 건드리는데 최소한 건드리니까 건조증 얘기를 안 해서 너무 해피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회복이 더딘데 안전하냐, 대신 아프죠. 빨리 회복되는데 약간 좀 부담스럽냐. 이 두 가지들이 다 해결이 되니까 하이브리드 수술이라고 생각이 되고, 이게 스마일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저 같은도 만약에 제가 다시 7살로 돌아간다면 이런 비행기 만지면서 눈 다치지도 않았을 거고, 저는 뭐 나이가 지금 이제 50이니까 라식을 했겠지만은 제가 만약에 지금 옛날 돌아가서 무슨 수술을 선택하냐면 저도 스마일 할 것 같아요.
모두가 스마일 라식을 할 순 없습니다. 나를 위해, 눈을 위해. 삼성미라클안과.